안녕하세요, 해나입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스텝박스의 기본 스텝에 대해서 배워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본 스텝은요, 굉장히 여러 가지 스텝이 있는데 그 중에서도 발이 바뀌는 스텝과 발이 바뀌지 않는 스텝, 이렇게 두 개로 크게 나눌 수 있습니다. 오늘은 가장 기본이 되는 발이 바뀌지 않는 스텝 중에서 세 가지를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홈트 할 때 어, 스텝박스로 집에서 많이 하시는데요. 항상 운동화를 착용하시는 거를 권장드립니다. 왜냐하면 이 스텝박스의 이 옆 날이 좀 미끄러워요. 그래서 스텝박스 할 때는 집에서도 깨끗한 운동화를 신고 하시는 것이 발목 보호에 조금 더 좋으실 겁니다. 자, 어, 한 가지 더. 우리 스텝박스를 하기 전에 스텝박스와 내가 어느 정도로 거리에 서야 되는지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어, 스텝박스는요, 제가 스텝박스랑 너무 가까이 이렇게 붙어서도 올라가다가 발이 걸릴 수 있고요. 너무 멀리 서도 딛기가 힘들어집니다. 그래서 스텝박스와 나의 거리에 내 발 하나의 사이즈를 띄워놓고 그 앞에 서셔서 진행을 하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자, 첫 번째 배울 스텝은 basic step인데요. Basic step, 이름에서도 눈치채셨겠지만 가장 기본이 되는 스텝입니다. 어, 우리 스텝박스를 계단의 한 단을 형상화해서 만든 운동기구라고 말씀드렸는데요. 그렇다 보니까 basic step은요, 계단을 올라가는 것처럼 편안하게 올라가시면 됩니다. 오른발부터 우리 한 발씩 올라갈 거예요. 오른발부터 스텝박스 위로 한 발, 한 발, 그리고 내려오시면 됩니다. 자, 다시 한번 오른발, 왼발, down, down. 좋아요. 그래서 오른발로 시작하시면 다시 오른발로 먼저 내려오시면 됩니다. 오른발, 왼발, down, down, one, two, three, four. One, two, three, four. One, two, three, four. 계속할게요. One, two, three, four. 오른발, 왼발, down, down. 잘하셨어요. 자, 우리 주의사항은요, 스텝박스의 가운데를 밟으시는 게 basic step의 주의사항입니다. 어떤 얘기냐면 우리가 올라갔을 때 발을요, 이렇게 반만 밟는다면 옆 날에 미끄러질 수 있어요. 그래서 basic step은 항상 박스의 가운데를 딛고 올라오셔야 하고요. 내려올 때 제자리로 돌아오시면 됩니다. 팔은 가볍게 앞뒤로 흔들어 주시는 게 어깨 관절에도 굉장히 좋습니다. 자, 어, 그리고 basic step의 아주 중요한 한 가지는 여러분들이 이 계단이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긴장감 없이 다리를 조금 들어서 올라오면 나중에 어, 운동 칼로리가 좀 많아지거나 집중력이 떨어졌을 때 어, 나는 올라간 것 같은데 발을 덜 올려서 넘어지는 경우가 있으세요. 그래서 웬만하면 다리를 좀 높이 들어야지 라는 느낌으로 올라가시는 게 좋습니다. 되셨나요? 자, basic step 다시 한번 저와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른발부터 올라올게요. 원, 투, 쓰리, 포. 오른발, 왼발, down, down. 원, 투, 쓰리, 포. 오른발, 왼발, down, down. 잘하셨어요. 자, 두 번째로 배워볼 스텝은요, V스텝이라는 스텝입니다. V스텝은요, 발의 모양이 V자로 되어 있어서 V스텝이라고 합니다. V스텝도 basic step과 마찬가지로 한 발 한 발 올라가는 스텝입니다. 자, 오른발부터 박스의 사십오 도 사이드를 디뎌서 올라가 보도록 할게요. 오른발, 왼발, down, down. 자, 오른발, 왼발, down, down. 원, 투, 쓰리, 포. 원, 투, 쓰리, 포. 오른발, 왼발, down, down. 잘하셨어요. 자, V스텝의 가장 큰 주의사항은요, 올라갔을 때 무릎이 자연스럽게 구부러지셔야 합니다. 어, 만약에 무릎이 그대로 펴 있다면 이렇게 되겠죠? 이러면 무릎이 아플 수 있어요. 그래서 자연스럽게 무릎을 구부려서 V자 모양으로 발을 만든 다음에 내려오시면 되고요. 그리고 발끝과 무릎이 같은 방향을 향해 있어야 무릎에 통증 없이 V스텝을 하실 수 있습니다. 간혹 가다가 우리가 올라갔는데 뭐 발은 이쪽인데 발이 안쪽으로 이렇게 되어 있으신 분들 계세요. 그래서 요 주의사항을 잘 지켜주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해볼 스텝은 런지 스텝입니다. 런지 스텝은요, 어, 우리 하체 운동 중에서 런지라는 동작이 있잖아요. 그 동작과 유사해서 붙여진 이름이고요. 한 발을 뒤로 내려갔다가 올라오는 동작입니다. 오른발부터 다 같이 한번 해볼게요. 오른발, 왼발, 그리고 한 발씩 뒤로 터치, 올라오고 터치 올라오고 내려가고 내려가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다시 한번 해볼게요. 오른발, 왼발, down, up, down, up, down, down. 좋아요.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좋아요. 자, 런지 스텝은 이렇게 여덟 박자 스텝입니다. 아까 basic이나 어, V step보다는 두 배 정도 길어졌죠? 그래서 조금 더, 음, 긴 스텝이고요. 런지 스텝의 주의사항은요. 우리가 스텝 박스를 뒤로 올라가서 뒤로 한 발을 뻗을 때 상체가 이렇게 이렇게 무너지지 않게 반듯하게 세워서 touch up, touch up 해주는 것이 주의사항입니다.